아, 뭐 사람들도 뒤라고 그러는데? 뒤 소리가 뒤에서 하는데?
내가 연막탄 던진 쪽이에요. 그리고 저기 그 유진님 이어폰 쓰죠? 그거 헤드셋을 바꿀 수 없어?
아, 이거 할 때만?
응. 내가 하나 드릴게요.
알겠습니다.
아우,
오늘 막판인가 이제? 내일 출근하셔야 되나 이제?
응?
응?
아 이제 피곤해서 안 될 것 같아.
아, 여기 마지막에 아까가 마지막?
갑자기 현기증.
또 개수작 떨고 있는데?
<laughs> 자, 레디.
한 게임만 더 하고 이제 출근할 시간에 보내드리고 솔풀 좀 하고.
자, 레디.
레디 했는데? 안 했어요? 내가.
항상 그 파밍이랑 그다음에 샷발, 뭐 무빙 이런 거 다 좋은데, 어? 전체적으로 행동이 너무 굼떠요. 너무 굼떠.
그게 내가 어리버리해서 그래요.
할아버지 같아.
그러니까 결정적인 순간에
그러니까 아니야. 어리버리한 게 아니고, 어? 그냥 집중을 못 하는 거야.
아, 왜 그 나를 그 주의력 결핍자으로 넘어가.
방송을 하도 오래 하시다 보니까 지금 뭐가 더 중요한지 우선순위에 대한 그런 게
아니, 생각이 너무 많아서 그래.
아니야. 생각하지 마.
<laughs> 그러니까 생각이 너무 많이
생각은 내가 할게요. 그 기본적인 게 익숙해진 다음에 그 다음에 생각하셔도 안 늦어. 오케이?
오케이.
그러니까 시키는 것만 일단 해.
내가 진짜 놀라운 모습을 내가 조만간 한번.
내가 누누이 얘기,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 잘 들어요.
오케이.
본인은 지금 사람이 아니야. 어? 아직 가방이라고.
가방으로 세상에 강등을.
빨리 다시 고라니 되고 고블린 되고 사람처럼 플레이해야 될 거 아니야. 다른 사람들처럼. 오케이?
오케이. 나 그래도 1kill 했잖아. 커버가 안 된다.
<laughs>
1kill로 커버가 안 돼. 그 어제 경이적
더 할 말 있지만, 자, 이번엔 포친키 한번 갑시다. 여기 한번 가봐야 될 거 아니야.
어디 어디. 아,
내가 정확히 옐로우 핑 찍은 집으로 오세요.
어.
지도 확대해 놓으시고. 많이 떨어지네.
아이, 후원하지 말라.
지도 확대해 놓으시고.
아, 이거 방향을 모르겠어.
어디가? 왜 몰라? 지도 얼마 보이는데.
아니, 이게 더, 아이씨, 내가 하는 대로 해야 되는데. 아, 이거 방향을 못 잡. 야! 나 이럴 줄 알았어.
그래, 여기 가자.
<laughs>
내가 거기 가자.
아, 진짜. 나는 아직 큰 맵을 해놓고 방향을 못 잡겠어.
아, 거기 못 가. 난 못 가, 거기.
어디로? 나간대요?
네.
왜요?
거기 지금 4명 떨어지잖아. 내가 가면 지금 가면 늦지 나는.
도망가야지 내가.
거기서 살아남으세요.
어, 진짜로?
미션, 미션. 거기서 살아남아.
그럼 날 데리러 온다?
어떻게든 살아만 있으라고. 음.
어어. 왔다. 아씨.
죽지 말고 살아만 있어.
아씨, 누가 또 쫓아와 막. 오지마. 야, 오지마.
오지 말란다고 안 와?
아이씨, 오지마. 아이, 내가 진짜. 어이. <laughs>
야, 이거 돌아버리겠다, 진짜.
아.
이 새끼들. 내가 복수하러 가줄게.
멀리도 안 있었구만.
멀리 있잖아.
바로 왔는데 방금?
250m나 떨어져 있는 거지.
자, 이건 저 배틀그라운드 관계사가 유신은 보호해야 된다고 진짜 팻말을 좀.
자, 비록 가치는 없지만 유신의 복수를 하러 갑니다. 거기서 죽었어?
아니 근데 많았어요.
거기서?
아까 4명 갔다 그랬잖아. 근데 도망가는 방향에 또 있었어. 애가.
저기 있구만.
얘 나를 죽여봐야 뭐 있어야. 파밍도 안 했는데. 아, 맵으로 떨어질 때 키보드로 방향을 지정할 수 있어요?
내가 몇 번을 얘기해요?
방향키로?
여태 내가 말은
방향키 얘기는 안 했는데.
저기 해봐. 저기 있네. 점프 점프 난리 났네. 네 친구는 어디니? 여긴 다 털렸고. 야, 네 친구 어딨어? 아, 거기 있어. 2층?
어? 누가 따라 들어가는데? 친구야, 뭐야? 저기야, 친구야. 나 친구인 척 발소리 위장. 한놈 뛰어내렸고. 잘 가.
복수다 이놈아.
야, 네 친구 죽었잖아. 뛰어 올라와야지, 너도. 그렇지.
아유 저런 쟤네들도 유신스럽네. 아이.
그러면 이제 내 대신 파밍 잘 해줬네, 얘네들이.
그러니까 내가 여기 딱 좋은 자리를 잡았다. 이것들은 나 잡았을 때 아무것도 없었어. 빤스밖에.
다 하나씩 챙기고. 자, 너도,
이 새끼, 이 나쁜 새끼 이거.
홀로그램.
패셔너하게 입었구만. 와.
뭐 없는데? 템이? 템이 뭐 없잖아.
유신 잡았는데 뭐가 남겠어? 꼴난 유신이나 잡았으니 뭐.
굽상자 하나, 드링크 3개, 연막탄 3개, 수류탄 하나. 끝.
아 진짜 저 매너 좀 지키라니까 이게 쌍말을 하십니까? 응?
누가?
채팅창에서. 아, 그거 참
누구한테?
나한테지.
나한테 하는 거 아니면 돼.
<laughs> 싸가지.
<laughs>
이런 싸가지 없는.
자, 일단, 아, 모기.
아,
일단 차가 필요해.
마지막 경기 좀 끝까지 좀 살아남으려고 했는데, 아쉽다.
자, 일단 유신의 복수는 끝냈다.
네, 클리어.
피해 복수가 끝났다.
이제 1위를 하라. 미션.
1위 같은?
소리하고 있네.
나 혼자 뭔 소리 1위래. 아유.
했잖아 어제.
아, 이 모기들이 진짜.
집에 모기 있어요?
아, 저기 있다. 아, 아파.
오, 쟤도 사격 잘한다. 차 탔다, 저 새끼. 아,
잘 가.
죽었어요?
넵.
아이고, 잘 뒤졌네. 어디 가면 우리 모리슨 교관을 싸가지 없는 놈 새끼들.
쟤는 왜, 제 친구 죽었나 보지?
아, 꼼꼼한 봐봐.
여기를 다 털었다는 뜻이잖아. 내 대신.
아, 그니까.
파밍맨, 쿠팡맨.
아싸. 저 앞에 차는 못 써.
4배율 2개.
아,
아, 내 조끼. 얘 조끼도 없어. 그리고 나서
차.
차를 여기다가 대리까지.
파킹까지는. 저기 모리슨 교관님은 미군에 입대합시다. <laughs>
아이, 내가 터트려놨네 이거. <laughs> 아!
터졌어.
나한테 와서 차가 터졌어요.
이런 씨.
다른 차를 타자. 저기 또 있네. 모리슨 교관 뭐야?
뭐가요? 그냥 미군에 입대하자고.
씨, 깜짝이야. 뭐야 너?
아, 어떻게 보고도 질 수가 있습니까?
둘이잖아. 그리고 허벌판에.
저 사람이 허허벌판 아니야?
쟤도 허벌판 나도 허벌판이긴 한데 하나는 나무에 은폐를 했고 제 친구가 뒤따라오고 있었잖아요.
제가 항상 하는 말인데 그 총격이 한타 늦어요.
누가?
교관님이 보면 그 내가 이렇게 모니터링 할 때 보면은 한타 늦게 쏘더라고.
뭔 소리야. 아, 그거는 그 본인이 관전 모드여서 그래요.
아, 그래요?